반갑습니다. 엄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카나리아 바이오를 한번 준비했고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저한테 응원의 문자로 한 번씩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 바이오 바로 시작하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하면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오레고보맙에 임상이 성공하냐 안 하냐, 당연히 투자를 하실 적에도 이걸 알고 계실 테고, 이 다섯 개, 이거 이 다섯 글자 요것만 아마 기억을 하고 계실 건데, 제가 지금 기사를 하나 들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모르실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카나리아 바이오가 준비하는 주요 파이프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오레고보맙이 있고, 오레고보맙에 아바스틴이 있고, 오레고보맙에 옵디보가 있고, 제줄라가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아직 이 두 개는 너무 이제 최근이라서 아직까지는 개발하고 주가를 올리기에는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고, 당연히 지금까지 주가를 쭉 끌어올렸던 이 오레고보맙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의 주요 파이프라인은 오레고보맙을 이용한 난소암 치료제입니다. 오레고보맙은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제 캐나다 신약개발 기업인 온코퀘스트로부터 이전받은 다섯 개의 면역 항암제 후보 물질 중 하나로 현재 난소암 신규 환자 재발 환자 대상의 면역 항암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죠. 최근에 이 임상 삼 상에 대한 환자 모집을 끝냈죠. 환자 모집을 끝냈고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이죠. 임상 삼 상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지금 시작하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만약에 중학교가 일 상이고 고등학교가 이 상이면은 임상 삼 상은 수능입니다. 결과가 되게 빨리 나와요. 금방 나오고 이미 중간 결과에서 효능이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거의 임상 삼 상이 안 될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되고, 중간 결과를 올해 발표할 텐데 거기서 효능이 좀 입증이 됐다. 그러면 거의 임상 삼 상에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 그때 가서는 아마 주가 엄청나게 상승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대로라면 난소암 치료제는 몇 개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던 아바스틴도 있고 제줄라도 있고 옵디보도 있는데, 자, 이들 연매출이 대략 칠조 정도, 네, 칠조 정도를 하는데 이거를 이제 능가할 수 있는 게 오레고보맙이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자, 오레고보맙과 화학치료요법을 병행한 임상 이상 결과 치료 후 사십이 개월간 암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고로 다른 애들보다 효과가 더 좋은 게 오레고보맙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미 매출 칠조 원을 넘는 블록버스터 신약이 다수 사용되고 있는데 이상 결과만으로 새로운 블록버스터 탄생을 얘기, 예단하기에는 이르다. 그렇죠, 말했죠. 고등학교, 고등학교 삼 학년 고삼인데 수능을 보기 전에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서 임상 이 상이란 걸 했습니다. 그러면 수시죠. 하지만 임상 삼 상이 남았습니다. 입시죠. 이제 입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올해 딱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만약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생각하는 매출 금액이 연매출 팔 조 이상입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일 조가 조금 넘는 수준인데 연매출이 팔 조면은 적어도 시총이 삼십 조 이상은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달릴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또 신약이면 특허를 내잖아. 그러면 이 특허를 유지를 하겠죠. 유지를 할 거고 몇 년이 될진 모르겠습니다. 이 특허로 아마 그래도 삼십에서 사십 년까지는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 가서는 이게 바이오 시밀러로 나올 테지만 오리지널 의약품이란 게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아무리 바이오 시밀러 제품이 나왔다 하더라도, 아무리 만약에 오레고보맙이 성공을 해서 이게 이제 기간이 지나서 특허가 만료가 되고 시밀러 제품이 나오더라도 오리지널 의약품은 계속해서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네, 판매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오리지널 의약품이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내려가는 거 걱정하지 말라. 네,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 바이오의 파이프라인은 보셨죠? 오레고보맙뿐만 아닙니다. 옆에 이제 이미 난소암 치료제로 나와 있는 것들이랑 병용을 해가지고 효과가 좋으면 같이 병용을 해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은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오레고보맙뿐만 아니라 아까 미정이라고 되어 있는 두 가지 보셨죠? 그 두 가지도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로도 좋은 결과 나오면 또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복합적인 이제 기업이 기업으로 발돋움을 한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엄대장이 꼭 이야기를 드리는 게 있습니다. 엄대장님, 제가 대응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예수금이 없어요. 이럴 때 엄대장이 뭐라 말씀드리죠? 예수금 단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타점이 오면 그 돈으로 이제 매수해서 수익을 내셔라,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있고, 자, 그래서 엄대장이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드립니다. 이 선물 마저 받아가시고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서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가매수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문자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현재 종가가 삼만 오십 원입니다. 삼만 오십 원이고 이미 오늘 어차피 삼만 원이랑 고지가 깨졌습니다. 삼만 원이랑 고지가 깨지긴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적어도 이만 팔천 원까지는 깨질 수가 있다고. 이 매물대의 시작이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다. 하지만 조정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거다. 올해 이제 많이 남은 게 있죠. 칠월에 무상증자, 이거 아이알에서 말했죠. 그리고 중간 결과, 임상 삼 상에 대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할 건데 환자 모집이 조금은 늦어졌어요. 늦어졌기 때문에 이 중간 결과 역시 아마 하반기 끝쯤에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칠월에 무상증자하면 주가 올라갈 겁니다. 그 뒤에 이제 그 뒤에 주가를 올릴 힘으로 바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하겠죠. 그러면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십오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승인을 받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임상 일 상, 이 상 끝나고 이제 삼 상을 이 년 만에 하는 거예요. 짧죠? 보통 일 상, 이 상, 삼 상에서 임상만 십 년씩 합니다. 십 년씩. 이 십 년씩 하는데 얘네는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 이 년도 안 남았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의 주가는 어떻다? 싸다. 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다시 한번 외국인이 매수를 좀 해주고 있고, 제가 조정받을 때 외국인 들어온다 했죠. 외국인도 하락할 때 많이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기타 법인 계속 꾸준하게 매수해주고 있고, 외국인 매수해주고 있고, 개인들 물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은 아직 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아직도 물량이 부족하니까 물량 좀 더 줘. 네, 물량 더 줘 봉입니다. 물량 가져와. 이거 제발 나한테 가져와. 나는 더 사고 싶다 라고 하고 있고, 기타 법인은 이미 손실이에요. 기타 법인이 손실을 보면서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수라고 보시면 안 되고 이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지금 싸고 적어도 이만 팔천 원까지 갈 수 있지만 여기서 더 이상 하락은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하락을 하면 밑에서 샀던 사람들이 빠지네 그러면서 여기 아래에 있던 물량들이 점차 나오기 시작하면은 주가 끝도 없이 밀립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무덤이 만들어지면은 주가 올리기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이 아마 round figure일 거고, 이만 팔천 원을 필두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 바닥을 다진 다음에 위로 올라갈 거니까, 만약에 카나리아 바이오 신규 진입을 하실 분들은 이만 팔천 원에서 거래량을 좀 보고 들어가시는 걸 말씀드리겠고, 위에 물려있다고 해도 똑같이 이만 팔천 원에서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나가십시오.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들어오시는 게 좀 낫다고 보시고, 전부 다 매도를 하게 되면은 손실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 조금씩 줄여가면서, 네, 비중을 천천히 줄여가면서 반등 올 때 던지고 반등 올 때 던지고 이런 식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카나리아바이오 마무리를 할 건데, 엄대장님 저거 이 종목 다 좋은데 설명도 감사한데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대응을 할 건데 이거 올라가는 거 맞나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거, 예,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주 뭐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팔구 오공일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여덟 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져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